결국 쌀값 추락은 정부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원인으로서 정부를 잡고 있는 것은 아까 생산량이 많은 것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2021년 생산량은 평년 수준이었습니다. 평년 수준. 380만 톤. 옛날 420만 톤, 430만 톤, 450만 톤 할 때가 몇 년 안 됩니다. 몇 년. 아무리 소비량이 줄었더라도 이 생산량은 평년 수준밖에 안 됩니다. 근데 많게 보인 것은 2020년도에 350만 톤, 50년 만에 최저 생산량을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최악의 흉년을 맞이했기 때문에 작년에 30몇만 톤 는 것 같이 보였을 뿐이에요. 이제 평년 수준이었다. 근데 이것을 정부가 아주 생산량이 엄청 늘어본 것 같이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자, 재고량이 이미 바닥났었습니다. 6차례 방출을 하면서 쌀값 오른다고 20년 공공비축미를 다 방출해버려갖고 재고가 다 하나도 없는 상태였어요. 거의 15만 톤이라는 게 10만 톤 아래로 떨어졌다고 했었습니다. 그러면은 떨어질 이유가 없었는데 계속 조장을 했죠. 이 너무나 많은 쌀이 생산했다 이렇게 하면서. 자, 그 다음 두 번째 보십시오. 결국 시장 격리 올해 얼마나 했습니까? 37만 톤을 했죠. 근데 문제는 이게 아까도 이제 여러 번 이야기를 하시던데 2020년에 농식품부에서 보도자료를 낸 자료입니다. 공익직분제 도입 후 변동직분제가 폐지된 상황, 변동직분제 폐지된 상황에서 농업인들이 안심하고 벼농사를 전념할 수 있도록 쌀 수급관리 제도를 도입할 필요성이 제기됐다. 그래서 격리제도를 도입했다는 거예요. 근데 언제까지? 12월 15일 전에는 명시했었다는 거예요. 선제적 대책 수립을 제도화한다고. 작년에 10월 15일 전에 이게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네, 됐습니다.
12월 28일입니다. 12월 28일. 연말. 그리고 결국은 올해로 넘어가고 세 차례 거쳐고 37만 톤이었습니다. 37만 톤이면 적은 격리가 아니었죠. 사실은 따지면 2016년도에 격리했던 37만 톤을 봤습니다. 근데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왜? 선제적 시장 격리를 외면했고 역공매, 나라 가격이 떨어져서 나라 가격 올리기 위해서 격리를 하겠다는 사람들이 가장 최저가 방식으로 공매라는 건, 경매라는 것은 내가 100원 써내면 다른 사람이 150원 쓰고 다른 사람이 150원 쓰고 내가 200원 썼을 때 이게 이제 당첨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최저가라는 것은 넘보다 싸게 써야만이 되는 공매. 이건 나라값 올리겠다는 게 아닙니다. 결국 나라값을 떨어뜨리겠다는 거죠. 똑같은 거죠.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당신들이 보도자료에 냈던 것 하나도 안 지켰다는 거예요.
법으로 만들었다고 말해놓고 이게 지금 정부가 두 번째 쌀값 조장한 내용이었다는 거. 이건 문재인 정부건 윤석열 정부건 똑같다는 겁니다. 세 번째, 한쪽에서는 시장 경쟁을 했습니다. 한쪽에서 이게 뭔 쌀일까요? 칼로스 쌀이에요. 칼로스 쌀. 여기는 우리나라 쌀입니다. 이게 어디 마트냐면 어디 대도시 마트도 아니고 충남 예산 7만밖에 안 되는 농업군의 예산군의 일반 마트에 있는 현상입니다. 이게 바로 이게 37만 톤 작년에 가장 많이 격리했다가 하면서 40만 8,700톤을 수입쌀을 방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방출합니다. 지금도. 쌀값이 떨어져서 올리겠다 하면서도 수입쌀을 계속 방출합니다. 수입쌀은 결국 어떤 거냐면 수입되어 오면 지금 현재 이 40만 8,700톤은 개인이 수입하는 게 아니라 5%로 합니다. 저희를 할당하는 쌀 해갖고 국가가 수입을 합니다. 국가가. 그러면 수입되는 순간 양곡입니다. 양곡. 수입쌀 양곡입니다. 국가가 관리하는 수입쌀이 계속 방출되고 있다는 것은 그것도 양이 우리 농민들의 나라를 37만 톤 격리한다고 40만 8,700톤을 계속 방출했다는 것은 결국 이 나라값 올리겠다는, 쌀값 올리겠다는 의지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햇반의 원료, 특히나 컵밥, CJ나 이런 대기업들이 다 수입산 쌀로 변경을 해버렸습니다. 영광쌀을 갖다 하는 데가 오뚜기예요. 오뚜기 식품 2,000톤 정도를 가져간답니다. 근데 지금도 그런가 모르겠습니다. 근데 CJ나 이런 데 같은 경우와 컵밥을 수입쌀로 만들면서 그런, 우리는 우리 쌀이 갈 데가 없어지는 거죠. 결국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이게 추석 전입니다. 추석 전. 정황근 농식품부 장관이 쌀값 폭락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안 합니다. 대통령 보고에도 쌀값 폭락이 나오는 게 아니라 소비자 물가, 밥상 물가 이야기합니다. 밥상 물가. 그러니 쌀값 폭락 대책이 설 수가 있냐 이 말입니다. 이게 지금 현재 이 쌀값 폭락의 가장 근본 원인이었다. 그러면 다.